안녕하세요. 플레이티브입니다. 오늘은 쇼핑몰 디자인 중 하단 부분에 많이들 설정해 놓고 하시는 top 버튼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쇼핑몰에나 거의 대부분 자리하고 있는 이 top 버튼은 클릭 시 쇼핑몰의 맨 윗부분으로 이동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보통 쇼핑몰들은 상품들이 많기 때문에 스크롤을 아래로 내리면서 확인하게 되죠. 그럴 때에 카테고리는 보통 위에 위치해 있으므로 카테고리를 이동하고 싶을 때 오른쪽 스크롤바를 이용해서 쇼핑몰 위쪽으로 이동을 하거나 아니면 마우스 휠을 이용해서 이렇게 화면을 위쪽으로 당기게 되는데요. 이런 번거로움을 줄이고자 top 버튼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top 버튼을 알림이에 넣어서 항상 오른쪽 혹은 왼쪽 화면에 붙어 나올 수 있도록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게 만들어 놓은 이미지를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가로 세로 삼십 픽셀의 버튼을 만들어서 제이피지 파일로 저장해 놓았습니다. 이 이미지를 관리자 페이지 개별 디자인 웹 에프티피 파일 목록에 추가해 줍니다. 찾아보기 누르셔서 파일 찾아주시고요. 확인, 파일 업로드 다 되셨으면 파일 목록에 추가된 top 이미지를 클릭해서 이미지 경로를 드래그, 컨트롤 C 복사해줍니다. 이번엔 메인 디자인의 이벤트 알림이 관리로 들어가 줍니다. 이벤트 알림이는 쇼핑몰 우측이나 좌측에 항상 따라다니는 이미지를 설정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알림이 디자인은 개별디자인 체크해 주시고요. 위치는 왼쪽에서부터 구백 픽셀, 위쪽에서부터 삼백 픽셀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내용에 복사해 놓은 주소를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앞에 나머지 태그를 덧붙여 줍니다.
부등호 img 띄고 에스알씨는 큰 따옴표, 그리고 맨 마지막도 큰 따옴표로 막아주시고 부등호로 마무리해줍니다. 다시 이번엔 클릭하면 맨 위로 가라는 뜻의 링크를 입력할 텐데요. 맨 앞에 부등호 A 띄고 href, 하이퍼링크란 뜻이죠. 는 큰 따옴표 샵을 넣어주고 큰 따옴표 부등호로 마무리해줍니다. 링크는 이미지를 감싸 만들어지기 때문에 맨 뒷부분을 슬래시 A로 막아줍니다. 같은 내용을 드림위버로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림위버 켜주시고요. 에이치티엠엘 선택, 이미지를 불러오시고요. 링크에 샵을 써넣어줍니다. 원래 링크에는 에이치티티피부터 시작하는 홈페이지에 유알엘 주소가 들어가야 하는데요. 에이치티티피로 시작하는 주소를 등록해 주시면 이 top 버튼을 클릭했을 때 그 주소로 들어가게 되겠죠? 오늘은 홈페이지의 상단으로 올라가는 링크를 걸어줄 거기 때문에 그런 유알엘 대신 샵이라는 특수 문자를 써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샵이라는 문자가 새로 고침과 동시에 페이지를 맨 위로 올라가게 해주는 링크가 됩니다. 그리고 위쪽 소스를 보시면 내 컴퓨터의 경로를 개별 디자인에 복사해 놓은 웹 에프티피 경로로 수정해주고 a href부터 슬래시 a까지 드래그해서 관리자 페이지에 붙여 넣어줍니다. 자, 하이퍼링크에서부터 슬래시 a까지 복사해서 관리자 페이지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두 태그가 비슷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둘 중 하나는 지워주시고요. 이제 확인을 누르고 쇼핑몰에서 확인해 볼게요. 우측에 탑 버튼이 잘 나오고 있고요. 클릭하면 상단으로 잘 올라가집니다. 하지만 테두리가 파랗게 생겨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다시 관리자 페이지로 오셔서 테두리를 영으로 설정하는 태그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두리는 이미지의 가장자리에 생기기 때문에 이미지 소스 안에 이렇게 부등호 안을 클릭하신 다음 한 칸 띄고 border 테두리란 뜻이죠. 는 영을 입력해 줍니다. 다 되셨으면 다시 확인 누르시고 쇼핑몰에서 잘 적용이 됐는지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적용이 잘 되었습니다. 어떤 이미지든지 샵 링크만 있으면 상단으로 가는 성질을 가지고 있으니 하단 메뉴나 알림이 같은 쇼핑몰의 아래쪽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디자인에 넣으시면 좋습니다. 이 샵 링크를 상단에 넣으실 수도 있는데요. 로고나 화면의 위쪽에 위치했을 시에는 세로 고침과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자, 여기까지 탑 버튼 설정을 배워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